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집 양혜숙 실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파주 운정 신도시 내에 위치한 조용하고 공기 좋은 단독주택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촬영한 세대는 도로지분 열네 평 포함 대지 면적이 육십구 평이고요. 어, 건축 면적은 일 층 이십 평, 이 층 열네 평, 다락 공간 열 평, 어, 다락을 포함하여 총 건축 면적이 사십사 평이고요. 넓은 잔디마당과 이 층에 별도의 야외 테라스 공간, 그리고 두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전동식 지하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변 인프라로는 운정 신도시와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생활 인프라가 모두 갖춰져 있는데요. 차량으로 십 분만 이동하시면 경의선 야당역 중심 상업시설과 운정 신도시 내 생활 인프라를 모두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단지 바로 앞에서 마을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경의선 운정역은 도보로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마을버스나 자가차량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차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단지와 가까운 서울 문산고속도로를 통해서 일산 및 서울, 다른 수도권 지역으로 이동이 아주 수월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릴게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전실 공간은 널찍하게 잘 마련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에요. 왼쪽으로 보시면 신발 수납이 총 네 칸, 키 큰 수납으로 되어 있어서 수납은 아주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바닥을 한번 보시면은 바닥에 앞쪽으로는 디딤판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신발 벗고 신기가 굉장히 편리하고요. 신발장 밑으로 띄움 시공 조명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벽은 어, 컬러감이 너무 예쁜 필름으로 아주 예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있으니까 외출하실 때 한 번에 끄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관 중문은 팔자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예요. 미스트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외부인과의 어, 시선 차단이 돼요. 그래서 사생활 보호가 가능하고요. 오늘 제가 소개하는 집은 일 층, 이 층 다락까지 사용하는 단독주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일 층은 이십 평이고요. 거실과 주방, 침실, 다용도실, 욕실, 그리고 창고로 어, 되어 있고요. 야외 마당 정원도 있습니다. 먼저 어, 우, 현관에 들어와서 우측으로 주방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주방이 거실만큼이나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약간 베이지 크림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가 기본적으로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층고도 아주 높고요. 중간에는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는 지금 무릎이 들어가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식사는 뭐 나란히 앉으시면 한 삼 인, 뭐 이쪽에는 이제 무릎이 안 들어가긴 하겠지만 그래도 식사는 가능해요. 총 여섯 명 정도 식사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상하부 수납이 어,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앞쪽에 백조 제품으로 해서 깊은 사각 싱크볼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창도 굉장히 옆으로 와이드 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채광 확보가 되면서 환기도 용이하고요. 요 앞쪽으로도 어, 잔디가 깔려 있는 어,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물건 올려둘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지금 양 사이드로 해서 중간에서 요리 작업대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식탁 밑으로는 어, 전자레인지, 그 옆으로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렇게 되어 있고 중간에 식기 세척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 우측으로 해서 조리 공간인데요. 가스 후드는 하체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 파세코 제품으로 전기레인지 삼 구 들어갑니다. 그리고 반대쪽 보시면 냉장고장이 두 대 자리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우측에는 양문형, 왼쪽에는 김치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게끔 다 되어 있고 사이드 긴 장, 위에도 깊은 수납으로 되어 있어요. 식탁 조명도 요즘 좀 트렌드에 맞게 예쁘게 들어가 있고 어, 조명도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을 통해서도 지금 야외 테라스 공간으로 나갈 수가 있는데요. 잔디와 일부는 석재 데크 이제 바닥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좀 쾌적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마당을 제가 소개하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주방 바로 옆쪽에 다용도실을 볼게요. 자, 다용도실은 이렇게 미닫이 포켓도어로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을 되게 잘했고요. 자, 다용도실은 바닥은 포인트 타일로 되어 있고요. 약간의 단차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닥 물청소가 가능하고요. 어, 하프만큼의 벽은 또 포, 이렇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수도는 이쪽에도 되어 있고요. 안쪽에 벽면에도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세탁기는, 세탁기 건조기는 요 안쪽에 두 대 이렇게 올리시거나 나란히 놓고 쓰시면 앞쪽 공간을 좀 여유 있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정면으로 창이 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조금 틀어서 보시면 이쪽에 뒤쪽 마당하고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도 위쪽은 또 채광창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앞부분은 지금 석재 디딤석을 해놨고요. 반대쪽으로 쭉 돌리시면 잔디마당이 이어지고 그 뒤로는 어, 또 뭐 잘 쓰지 않는 물건들 좀 보관하기 좋도록 어, 여유 있는 공간들이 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서 침실과 거실을 보기 전에 공용 욕실을 볼게요. 자, 여기가 일 층의 욕실인데요. 어, 욕실은 사이즈 괜찮아요. 사이즈 잘 나왔고요. 정면으로는 세면대가 되어 있는데 카운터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은 수납도 가능합니다. 욕실 뭐 세제 이런 거 보관하시기 좋고요. 이 위에 물건 올려둘 수 있는 선반, 그리고 동그랗게 거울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변기가 문을 열고, 열었을 때 바로 안 보이니까 너무 좋아요. 대림바스 제품으로 좌변기 들어가고 수건 수납은 이런 식으로 어, 넉넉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이제 실외로 나 있는 환기창이 있는데요. 환풍기까지 추가로 또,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맨 안쪽에 코너형 선반이 이 단으로 들어가 있어서 욕실 수납 넉넉하게 하시고요. 레인 수전, 일반 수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계단 밑으로 해서 창고 공간이 두 군데로 나뉘는데요. 먼저 여기가 첫 번째 창고인데 어, 층고가 워낙 높다 보니까 여기에 저쪽 정면에 보이는 곳으로 해서 일자로 이렇게 시스템 장을 설치를 하시면 꽤 넉넉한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 안쪽에 보시면 침실 앞쪽으로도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좀 더 층고가 낮아지고 여기도 정면에 일자로 뭐 시스템 장 같은 거 설치하시면 충분히 아주 다양하게 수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거실 보기 전에 침실을 볼 건데 침실은 어, 여기가 all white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정말 깔끔한 것 같아요. 어, 창이 옆으로 길게 나 있고요. 위에 에어컨 공간마다 다 들어가요. 그리고 간접등까지 다 넣어줬고 매입등이 중간중간 들어가 있어서 이게 낮에도 되게 이쁜데 밤에는 굉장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창틀 위쪽으로도 공간이 있어서 물건 올려두기도 좋고요. 여기 한쪽 벽면으로 해서 붙박이장이 다 들어가 있는데 어, 총 네 칸이에요. 네 칸이고 다 도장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여기 방 크기가 크니까 뭐 침대랑 추가적으로 화장대 이런 것도 다 넣으실 수 있어요. 방 크기 아주 잘 나왔습니다. 거실 쪽으로 가볼게요. 자, 거실은 가로 세로 폭이 아주 좋아요. 아주 널찍하게 잘 나왔고요. 층고가 이 이 미터 육십오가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층고가 높기 때문에 훨씬 더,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여기 중간에 메인 조명이 굉장히 멋스럽게 자개 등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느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집하고 인테리어가 잘 어울리고 에어컨 공간마다 들어가고요. 매입등이 이렇게 사이드로 들어가는데 불이 아직 안 들어오는 것도 있네요. 그리고 거실 아트 월과 소파 월은 아까 현관에서 제가 잠깐 설명드렸는데요. 거기가 동일한 컬러의 제품으로 지금 필름으로 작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어, 세련된 느낌입니다. 여기는 벽체가 또 진짜 길어요. 그래서 한 팔 인용까지도 한 일자로 쭉 소파를 다 두실 수가 있고 이쪽 사이드로는 길게 채광창이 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채광도 되면서 디자인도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 아트 월도 벽이 <laughs> 진짜 길어요. 그래서 큰 가구 있으셔도 전혀 걱정 없이 좀 들여놓으실 수 있고 티비 시청거리도 아주 좋습니다. 좀 더 나가서 이 앞쪽으로 지금 앞에 정원이 있는데요. 이게 좋은 게 지금 앞으로 딱 나왔을 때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이쪽으로 움직여 볼게요. 거실 앞, 앞부터 해서 현관 입구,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요 주방에서 이용할 수 있는 요 앞쪽 공간을 다 석재 데크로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좀 사계절 좀 쾌적하게 공간을 쓰실 수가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이렇게 조경을 해놨어요. 기본적인 조경과 잔디를 해놨기 때문에 어, 이렇게 잔디마당과 그냥 이렇게 테라스를 같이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는 기본 조경이 되어 있지만 더 멋스러운 나무들로 또 꾸미시면 공간이 좀 또 다른 분위기로 바뀔 것 같고요. 어, 일부는 또 텃밭을 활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조금 더 돌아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요 뒤쪽으로도 공간들이 많아요. 요 뒤쪽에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좀 자질구레한 짐들이나 집안에서 보관하기 힘든 것들, 미니 창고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 많으니까 여기다 놓고 쓰시면 좀 많은 짐들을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은 다 보셨고요. 일 층은 이렇게 마당 정원이 있었다면 이 층에는 또 별도의 이 층에 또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그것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이 층 공간은 총 열네 평이에요. 침실 두 개와 이렇게 미니 거실, 그리고 욕실, 그리고 야외로 나 있는 별도의 테라스 공간이 있고요. 먼저 우측에 여기 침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침실 공간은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 그래서 아까 아래층에서는 요 한쪽 벽면으로 이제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었는데 여기는 그냥 통으로 이제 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어, 기본 아홉 자 아니면 열 자 반 이상 나오거든요. 여기 붙박이 넣을 수 있는 공간이. 그래서 뭐 침대를 놓고도 충분히 자녀방 아니면 안방 대용으로 쓰시기도 너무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층고 굉장히 높고요. 에어컨, 간접등 똑같이 다 들어갑니다. 창도 기본적으로 옆으로 넓게 와이드하게 내줬기 때문에 기본적인 채광도 잘 들어오고요. 환기도 용이해요. 가장 좋은 점은 또 여기 포인트는 여기 창틀 위쪽에 또 물건 올려둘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어요. 이 느낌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침실 중간에 이렇게 거실, 복도라고 하기에는 조금 넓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미니 거실로 얘기를 했는데 음, 가족들 간에 좀 미니 거실로 쓸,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미니 체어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좀 답답한 거 싫으시면 그냥 통로쯤으로 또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층에서도 지금 방문자를 확인할 수 있고 문 열림이 가능한 이렇게 월 패드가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 뒤쪽으로 침실을 볼게요. 자, 이 방은 마스터룸인 것 같아요. 안방으로 쓰시는 방인데 어, 여기는 침실과 드레스룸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방 크기 역시 진짜 커요. 방이 너무 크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서 있는 뒤쪽으로 해서 보면 한쪽 벽면을 쭉 활용한 어, 붙박이장이 총 일곱 칸인데 진짜 층고에 맞춰서 들어가다 보니까 정말 많은 수납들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분위기가 이 방만 싹 바뀌었어요. 딥 그린 컬러로 되어 있는데 오, 잘 꾸미시면 진짜 멋스러운 방이 될 것 같아요. 창도 넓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창틀에 물건 올려둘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에어컨 들어가고 사이드로 해서 매입등 들어가고요. 중간에 이렇게 포인트로 약간 조명이 들어가 있는데 이 조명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 보면 여기도 포켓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기역자로 해서 시스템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이 환기창은 아니지만 환, 어, 채광창이 이렇게 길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방도 채광이 들어오니까 사계절 좀 쾌적하게 쓰실 수 있고요. 서랍장부터 이렇게 장, 어, 옷을 걸어둘 수 있는 게 다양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옷이 좀 많으시다 그러면 여기 붙박이장에다 다 넣으시고요. 여긴 자주 입는 옷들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액세서리 함도 다 되어 있으니까 좀 다양하게 좀 수납을 해보시고요. 이 층의 침실들을 보셨으니까 욕실을 보셔야겠죠? 자, 욕실은 어, 그냥 사이즈는 보통 사이즈로 나와 있어요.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이라 굉장히 좀 깔끔하고 아늑한 느낌이고요. 맨 안쪽으로 샤워 공간, 코너 선반 이 단으로 들어가 있어서 욕실 수납 많이 하실 수 있고요. 레인 수전, 일반 수전, 야외, 실내로 환기창, 환풍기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도기랑 좌변기는 다 대림바스 제품이고요. 추가 수납 가능한 여기 선반도 되어 있어요. 그리고 수건 수납은 슬라이딩 장으로 되어 있고요. 좀 다양하게 어, 거치할 수 있게끔 안에 구조가 되어 있고 드라이기 거치대도 들어갑니다. 아주 넉넉하게 또 보관하실 수 있어요. 자, 이 층 공간은 다 보셨고요. 야외 어, 베란다 테라스를 한번 볼게요. 자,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고 여기는 반 정사각 느낌은 아니고 저쪽 앞쪽으로 조금 옆으로 코너로 되어 있는데 어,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충분히 가족들과 여가 시간 보내시기에 예쁜 티테이블 그리고 뭐 파라솔이나 어닝 같은 거 설치를 하시면 훨씬 분위기 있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도 굉장히 예쁘게 다 단독주택들이 들어와 있어서 어, 앞쪽으로도 굉장히 좋아요. 풍경이. 그리고 숲까지 같이 위치를 하고 있어서 정말로 공기도 좋고 좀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여유 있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벽등이 들어와 있어서 밤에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요. 벽 쪽에 콘센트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전기 사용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층 보셨으니까 삼 층에 다락 공간 보러 갈게요. 자, 마지막 공간 다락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다락은 두 개의 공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우선 계단을 올라와서 아까 이 층에서 보셨던 것처럼 중간에 이렇게 통로가 있어요. 근데 여기도 미니 거실처럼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딱 창가가 이쪽에 되어 있으니까 뭐 어, 이 인에서 삼 인 체어 두시고 테이블 놓고 좀 쉬는 공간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층고는 여기가 가장 높은 지점이에요. 가장 높은 지점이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가장 높은 지점을 일자로 쭉 해서 매입등이 다 들어가 있어요. 동선 따라서. 그래서 어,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경사지붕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층고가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요 아래쪽으로는 이제 수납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냥 침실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린 자녀 있으시면 여기 미니 책장 놓고 서재처럼 애들 책 읽는 공간 아니면 놀이 공간으로 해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창은 이쪽에 이렇게 아담하게 나 있긴 하지만 이 집이 기본적으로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집입니다. 환기도 저쪽 공간하고 같이 열어두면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예요. 반대편 공간도 보러 갈게요. 여기 미니 거실 앞쪽에도 창이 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채광이라든가 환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은 아까 첫 번째 다락 공간보다 공간이 조금 더 넓어졌어요. 좀 더 넓기 때문에 여기도 좀 다양하게 좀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여기서 뭐 영화 같은 거 빔으로 해서 영화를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우측으로 해서 수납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계절짐 안, 안 쓰는 짐들은 다 놓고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창도 길게 나 있고요. 환기는 맞통풍 구조이고요. 그리고 벽면에 벽걸이 에어컨이 들어가요. 그래서 요 한 대로 충분히 저쪽 공간까지 좀 시원하게 어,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도, 아, 여기 이 층은 여기가 어, 바닥 난방이 들어오기는 하는데 바닥 난방은 전기 판넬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호불호가 갈리긴 하겠지만 뭐 여름엔 또 사용하지 않고 겨울엔 또 사용하는 만큼만 또 쓰시는 거니까 뭐 크게 뭐 그게 뭐 전기세가 많이 나오거나 뭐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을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좀 도심과 가까우면서 조용한 단독주택을 원하셨던 분들은 영상을 보시고 빨리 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영상을 보시고 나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